아, 오늘은 한인의 행사에 한번 와봤는데요. 한국 음식을 아주 저렴하고, 예, 어, 구입할 수 있어서, 그리고 지금 일찍 오면 이 번호표를 받는데, 예, 저희가 상당히 일찍 왔어요. 예, 이거를 해서, 어, 현찰 경품을 당첨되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지금 아직 음식이 다 준비가 안 됐는데 아이들하고 한국 음식을 오랜만에 좀 많이 먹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왔어?
어, 도장 어디서 받아요?
뭐?
아, 아가야서. 아, 모기 물렸다. 아가야.
네. 왔어?
안녕하세요.
만져보고 싶어? 만져도 돼. 만져봐. <laughs> 얘 이거 아나 봐.
안 찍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말이야. 뭐야? 뭐야?
해봐. 손에다 해봐. 손에다가.
어떤 형은 구워졌어요?
Thank you. 여기는 치앙마이 한인 행사장인데요. 제가 삼 년 동안 치앙마이 생활하면서 사실 이렇게 한인의 행사에 참여하는 건 처음이에요. 어, 지난 작년에 아는 분이 행사가 너무 알차고 재밌고 즐거운 시간 보냈다고 이번에는 꼭 한번 참석해보라고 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함께 왔는데 한국 음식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장기자랑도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오케스트라단 짧은 삼십 분 공연도 있고, 오늘 뭐 사실은 비행기를 타고 한국 돌아가야 되는데, 음, 좀 마음은 조금 급한 면이 있지만 여기서 시간 보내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알찬 시간 보내고 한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안 되고.
어디부터요?
자, 스탠드에 앉으신 분들 우리 앞쪽에 좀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뒤에 앉으신 학생들 제발 들려요? 네, 앞쪽에 좀 내려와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뒤에 두 분도 이따가 올라가시더라도 내려오셔서 앞에 좀 앉아주세요.
그럼 괜찮게 그냥 가만히 계세요.
이어서.
선생님, 쇠고기 묵국 열 개 시키면 김치값보다 더, 마- 더 김치가 많겠어.
김치도 그냥 준 거예요?
아, 치앙마이 삼 개월을 마지막으로 오늘이 어, 드디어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어, 가방 아이들이 오늘 추석 행사가 있어서 지금 학교 선생님하고 같이 한인 행사장에 있고요. 저는 마지막 정리 때문에 지금 집에 잠시 왔는데 비행기표하고 패스포드를 빨리 좀 챙기고 어, 처음 삼 개월 동안, 처음 왔을 때 한 이 주 동안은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예, 언제 시간이 갔는지 모르게 시간이 갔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한국을 가니까 이 선물을 좀 사봤어요. 사실 기본적으로 저는 여행을 좀 많이 다녀서 뭐 선물 같은 거 좀 안 사는 편인데, 예, 태국의 꿀이 좀 좋은 편이거든요. 예, 워낙 사계절 내내 따뜻하고, 어, 꽃이 많은 동네라, 예, 꿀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꿀에 보시면 항상 유통기한도 있어요. 이거 보시고 이 꿀 하나에 좀 가격이 저렴하니까, 예, 이거 믿을 수 있고, 예. 그리고 한국에서는 꿀을 사십 퍼센트만 들어가도 한국에서는 꿀이라 지칭하니까, 예. 그리고 아이들은 빅씨나 마크로나 테스코에서, 어, 뭐 라면, 초콜릿, 젤리 이런 과자를 좀 샀고요. 저는, 어, 한국의 어르신들이나, 어, 또 좀 어른들을 위해서 망고. 여기 사실은 필리핀에 이어 태국 망고도 인기가 있는데 너무 많이 생겨, 맛있게 생겼죠. 네, Made in Thailand고 이백 그램 해서 스무 개 해서 할인을 좀 더 받았어요. 그래서 사실 이 망고 가격도 한국에서 세븐디 하면, 네, 좀 유명하고 맛있는 회사인데 이건 필리핀 거고 이거는 태국 건데 맛있어요. 설탕도 아주 조금, 조금 들어가 있어요. 네, 맛있고 스무 개 해가지고 할인 좀 받아서 샀기 때문에 가격은 세븐디에 한 반은, 반보다는 조금 더 비싸지만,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정, 짐 정리가 이제 거의 다 마지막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아직 준비하진 않았는데, 아, 한국에 있는 할머니나, 아, 엄마나, 음, 고모들이나 이모들이나 스카프가 굉장히 여기 또 괜찮아요. 백 퍼센트 진짜는 아니지만 혼방이지만 저렴한 가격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네. 그래서 가기 전에 꼭 스카프를 사서, 예, 가려고 합니다. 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삼 개월이었는데 치앙마이 생활이 정말 재밌었고요. 아이들도, 예, 아이들과 함께 주말에 즐거운 시간 많이 가지고 학교 다니면서, 예, 오후, 오후에는 또 다른 선생님들도 만나고 활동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내년에도 꼭 다시 조카들을 데리고 와서 치앙마이 생활해보고 싶어요. 음, 이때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이번에 끝으로 당분간은, 어, 치앙마이에 대해서 글을 쓰지 못할 것 같아요. 제가 계획대로 구월 이십오일 뉴질랜드행 비행기를 탑니다. 그러면 한 오 개월 동안은 뉴질랜드에 대해서 계속 글을 올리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뉴질랜드 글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